자, 6장에서는 BJT를 갖고 증폭기를 만드는 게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BJT amplifier가 되는데요. 증폭기는 뭐냐 하면은 어떤 증폭기가 딱 있으면은 아주 작은 신호의 AC 신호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공중에 보면 전자파가 많아요. 이 전자파를 갖다가 안테나를 통해서 잡아낸다고. 그러면 그 안테나에 잡힌 전자파는 굉장히 작아요, 신호가. 그러니까 amplitude가 몇 마이크로볼트 정도 되는 아주 미소한 전압의 파형이 있습니다. 그 파형을 갖다가 증폭기를 통해서 몇 밀리볼트 또는 몇 볼트로 증폭을, 뻥튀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뻥튀기를 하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볼 수 있는 신호로 바뀌게 됩니다. 그 신호가 스피커를 달게 되면 소리가 나게 되는 거고, 모니터에다가 신호를 주게 되면은 저와 같이 사람의 모습이 모니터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방송의 원리죠. 방송국에서는 사진을 촬영을 해서 그걸 갖다가 스캔을 떠. 그러면은 하나의 화면을 갖다가 일렬로 쫙 세워놓는 거예요. 화소마다. 그 크기를 갖다가 AC 신호로 만들어. 거기에다가 높은 주파수를 실어. 그러고 공중에 띄워버려요. 그러면은 이쪽에 TV에서는 그 신호를 받아서 높은 주파수를 없어지고 작은 주파수로 신호를 바꾸고 그걸 증폭을 시켜서 모니터에 연결해서 스캔을 하게 되면은 그대로 화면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트랜지스터가 여기 이제 앰플리파이어, 여기에 들어가는 게 BJT입니다. 그래서 BJT가 그냥 가만히 놔두면 앰플리파이어를 하지를 못하고, 저 지난번에서 얘기했지만은 서해에서 서울로 배가 올라 그러면 어느 정도 물이 필요하다. 그 물의 역할을 누가 해주느냐면은 DC 바이어스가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DC 바이어스를 안 달면은, 이걸 가하지 않으면은 BJT는 절대적으로 증폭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 BJT가 증폭기 역할을 하려 그러면은 액티브 모드로 동작을 해야 되고, BJT가 항상 액티브 모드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DC 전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필요한 DC 전압을 갖다가 DC 바이어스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인가되는 AC 신호가 들어와서 그걸 뻥튀기해서 출력으로 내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단으로 뻥튀기를 하니까 한 뭐 100배 정도밖에 안 되더라. 그러면은 마이크로볼트가 100배 해봐야 0.1mm밖에 안 돼요. 그렇죠? 그걸 바로는 못 쓰니까 한 번 해가 안 되면 두 번 하고, 두 번 해서 안 되면 세 번 하고, 이런 식으로 100배씩 증가하면 세 단만 지나면은 100만 배가 100만 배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정도 하면은 충분히 마이크로볼트가 그냥 볼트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앞에서 설명을 다 했는 건데요. 다시 한번 더 설명하겠어요. 자, 이게 됐을 때 VI와 V0의 관계 그래프를 이미 앞 5장에서 구했어요. 그래서 VI가 변하면 V0가 리니어하게 오다가 이런 스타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값이 VCC고, 여기가 VC saturation이고, 여기가 VB on이었고, 그쵸? 그 다음에 요 기울기가 이런 식으로 감소를 합니다.
여기는 컷오프 모드고 여기는 saturation mode고 여기가 active mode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VI가 어떤 center point에서 이렇게 작게 증가를 하면은 요거에 의해서 출력 전압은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입력이 변하면 출력은 이렇게 변하는 거죠. 그래서 입력 요 진폭하고 출력의 요 진폭하고가 100배가 차이 난다. 그럼 증폭률이 100배가 되는 거죠. 근데 이 center point가 이 그림이 여기 와 있으면 안 돼요. 여기서 이렇게 변하더라도 출력은 항상 일정하게 되는 거고 여기서 변화도 안 되는 거고 단지 요 사이에서만 가능하다. 그래서 요 사이에서는 active mode가 되는 거고 그래서 트랜지스터는 항상 active mode에서만 동작을 해야만이 증폭기로서 수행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쓸 수 있는 것이 여기서의 트랜지스터가 TR이 만약에 active mode로 동작한다면 우리가 쓰는 앞에 5장에서 썼던 방식이 어떤 거였습니까? active mode로 동작한다면 쓰는 식이 있을 거예요. 두 개, 그치? VBE는 VBE on이다. 그 다음에 IC는 베타 IB다. 이걸 두 개를 썼습니다. VBE는 VBE on이다. 그 다음에 컬렉터에 흐르는 전류는 베타 IB다. 이 두 식을 썼는데요. 얘는 어차피 처음부터 물성으로부터 나온 식이니까 이거는 언제나 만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위에 있는 이 식은 DC 모델에 의해서 만들어졌습니다. DC 모델에 의해서 만들어졌을 때는 뭡니까? 베이스와 에미터 사이에 걸리는 전압의 변화가 0.1V 정도 되면은 인가되는 전압, DC 전압이 워낙 크기 때문에 0.1V는 무시할 수 있으니까 생각을 안 해준 거지. 실질적으로 만약에 인가되는 DC 전압이 0.2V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0.1V도 고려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C 해석이 들어가게 되면 전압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 모델을 쓰면 안 되고 AC 신호는 몇 밀리볼트밖에 안 들어온다고. 몇 밀리볼트밖에 안 들어오는 걸 갖다 0.1V를 생략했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식을 만드는 원초적인 식. 베이스에 흐르는 전류는 IBS의 exponential VT분의 VBE-1이라는 그 이 식을 그냥 써야 돼요. 이제는. 모델 하기 전에 식을 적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식 대신에 얘를 쓰고 얘는 그냥 항상 쓸 수 있는 거니까 트랜지스터가 active mode라고 가정했을 때 AC 해석을 할 때는 이 식과 이 식을 써야 됩니다.
그러다가 early effect도 DC 해석할 때는 여기다가 사실은 콜렉터에 흐르는 전류 IC는 베타 IB 곱하기 1 플러스 VA분의 VC라는 값이 이렇게 붙어요. 붙는데 1이라는 값이 있을 때는 이 값이 무시가 될지 몰라도 이것이 이제 AC로 넘어가면 뭐 돼요? 콜렉터에 흐르는 전류가 아니고 콜렉터에 흐르는 전류의 변화량입니다. 변화량이기 때문에 1이라는 이 상수는 사라져요. 변화량에 대해서는. 그죠? 그래서 1이 없어지면은 얘도 이제 무시를 못하는 term으로 바뀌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식보다는 이 식을 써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active mode로 동작할 경우 얘를 BJT를 앰플리파이어로 사용한다. 그러면 두 개의 식은 얘하고 얘를 써야 됩니다. 얘하고 얘를 쓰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 두 식으로부터 우리가 트랜지스터의 이제 모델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AC 모델을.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DC 모델이었고 이 두 식으로부터 만들어지는 회로가 AC 모델이 되는 겁니다.